디귿 글자 종합편입니다. 디귿이 이렇게 아야 이 요 A 글자죠. A 글자. 요까지가 여기서 요까지가 A 글자인데 아야 이를 만날 때는 요거를 붙여주고 요 부분을 어여를 만날 때는 요거를 1대1로 해서 탁 쳐 올린다. 아시겠죠? 그 다음 B 글자에서 쓰는 법. 지나가라. 나온 듯이 하라 이 말이죠. 쭉 종합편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여기서부터. 자, 여기서 1대1이니까 자, 1 또 1대1로 내려옵니다. 2로 갑니다. 올라가서 여기서부터 내려서 끝을 꾹 눌리면 되겠죠. 다시 똑같습니다. 어쨌든 D자를 써놓고 조금 더 길게 D자를 써놓고 이렇게 해서 앞에 이응이 있다 생각하고 꾹꾹 눌려서 마무리 D. 우리가 보통 아야 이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니까 이걸 하는데 원래는 D자가 먼저죠. D 아야 이렇게 해야 만들어진 순서대로 되죠. 여기 모서리 지는 거 아시겠죠? 모서리 지게 하고 꾹꾹 눌려주고 오른쪽 끝은 꾹꾹 눌려줘라. 꾹꾹 눌려줘라. 다시 표시되어 있죠. 꾹꾹 눌려줘라 이 말입니다. 두 번째 거는 더. 자, 여기 있어요. 맞죠? 맞죠? 딱 약간 살짝 안으로 굽히듯이 오다가 살짝 모서리 지게 하면서 이렇게 쳐줘라 이 말이죠. 어 쓰듯이 뚝 올라가서 이렇게 씁니다. 그래야 디귿이 이렇게 깔끔하죠. 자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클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. 왜? 안으로 들어갈 일이 없으니까 그렇죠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이런 게 훨씬 더 쉽죠. 요거만큼 하라니까 얼마나 쉬워요. 모서리 지게 탁 쳐 올린다 이 말이죠. 가로에 오요 우유 으를 만났을 때 B형 글자입니다. B형 글자 편의상 여기다 쓸게요. 그냥. 자, 이거는 여기서 그냥 지나가라. 그냥 지나가서 여기까지 맞추라 이 말이죠. 요렇게 요렇게 눌려주고 그냥 지나가라. 자, O자 쓰듯이 이렇게 가서 꾹 눌려서 마무리. 이렇게 일부러 눌려줘야 됩니다. 교, 요서 여기까지만 쓰라 이 말이죠. 요 넓이만큼, 요 넓이만큼만 갑니다. 꾹 눌려주고 두, 여기서 여기까지 일직선 돼야 된다. 그러면 요거 말입니다. 자, 올라가서 꾹 눌려주고 가운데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비껴서 길게 끄어라. 이게 길어야 된다 그랬잖아요. 듀. 필법대로 꼭 연습해야 됩니다. 글씨를 뭐 썼는데 좀 썼는데 뭐 나중에는 뭐 제자리 가더라. 그건 필법을 몰라서 그렇습니다. 필법이 머릿속에 각각 박혀 있으면 글씨가 절대 퇴보되지 않습니다. 필법대로 연습하고 필법대로 이렇게 머리에 딱 이렇게 각인을 시켜 놓으면 절대 퇴보란 건 없습니다. 글씨는 이렇게 법대로 쓴다 이 말이죠. 그래서 필체를 바꾸는 원리입니다. 세 가지 디귿의 다른 점 구별되시죠?